몇 년 전 그리스 난민 구호 활동을 할 때 바다를 건너온 난민들이 그리스에 도착할 때 저도 보트를 힘차게 끌어당겼습니다. 난민들이 환한 미소로 고마움을 표하는 장면이 너무나 감동적이었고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지금도 수많은 난민들이 바다를 건너다 사고를 당하는데 모두 비건이 되어 더 이상 전쟁과 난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스에서 한 난민이 스승님 법호가 적힌 조끼를 보더니 반갑게 다가와서 인사를 했어요. 그 전에 싱가포르 팀이 그 난민촌 청소를 해주고 떠난 거였어요. 대만, 한국, 영국, 미국 등 수많은 나라 동수들이 스승님의 제자로서 한 가족이 되어 힘을 모아 구호 활동을 하고, 난민들이 우리 노란 조끼를 알아보고 좋아한다는 게 너무나 감동적이었어요. 스승님의 가르침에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.
우린 비건 음식을 제공하고 아이들과 놀아주고 청소도 해주고 응급상황의 아이를 도와주기도 했어요. 우리를 볼 때마다 아이들이 너무나 행복해하고 밝은 미소로 기뻐하는 게 너무 뿌듯하고 보람을 느꼈고 스승님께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어서 평화로운 비건 세상이 오길 빕니다. Happy Supreme Master Ching Hai Day!
Happy Supreme Master Ching Hai Day!